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이 정부의 바닥은 어디쯤일까요? 더 떨어져 내릴 바닥은 있는 걸까요? 끝도 없는 나락으로 떨어져 내리고 있는 윤석열 정부, 아직 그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지난 8월 28일 국회 과방위는 방통위 직원의 정치적 중립 위반 의혹에 대한 현안 질의에서 이훈기 민주당 의원이 박민 KBS 사장에게 이렇게 질의합니다. 박민 사장님, KBS 대외비 문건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에 박민 사장은 이렇게 답하는데요. 전체를 본 적은 없고 보도가 되고 나서 일부 인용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박민 사장님, 그 KBS 대외비 문건 보신 적 있으세요?
뭐 전체를 본 적은 없고 보도되거나 뭐 일부 인용된 거 본 적이 있습니다.
예. 이 문건을 보면 한번 올려주세요. KBS 사장으로 낙점되기 전에 만들어진 문건 같아요. 뭐 사장님 모르신다는데, 근데 이 문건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혹을 사는 거예요. 여기 문건을 보면 국민 신뢰 상실에 대한 진정성 있는 대국민 사과 준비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취임하시고 이틀 후에 사과하셨잖아요. 여기 사진도 보이잖아요. 아까 뭐 공정방송 문제로 사과한다고 사과하셨잖아요. 그렇죠? 이 문건에는 대국민 사과 준비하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이틀 후에 취임 후에 하셨어요. 그리고 문건 보면 두 번째, 우파 중심의 사장 선임 과정에서 이해를 달리했던 우파를 포함해서 우파 중심으로 인사를 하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취임 첫날 전략기획실장, 편성본부장, 보도본부장, 제작본부장 인사를 했어요. 이분들이 뭐 우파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과거 사장하고 되게 결이 달랐던 사람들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렇게 인사를 하셨어요. 여기대로. 사장 취임 후 임원센터장, 실국장 인사를 통해 조직 장악. 여기 문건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인사는 사장의 경영 철학이 최초로 직원들에게 평가받는 것. 이렇게 해서 하고 김인철 전 사장 가처분 기각 사유에 언급한 특정 노조 중심의 검증된 인사의 문제점을 부분적으로라도 반면교사로 삼을 필요가 있음. 이런 내용까지 있어요. 그래서 인사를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인면동의제 무력화가 있어요. 인면동의제. 지금 인면동의제 KBS 있나요?
인면동의제가 단협에 있나요? 편성규약에 있나요?
단협에 있는 내용인데 지금 무단협 상태입니다.
무단협 상태죠. 여기 보면 임면동의 대상인 보도국장 등 5명은 사장 의지대로 임명하되 임면 동의를 받지 못할 경우 단체협약을 무시하고 발령을 강행하거나 이렇게 돼 있어요. 똑같이 하셨어요. 임면동의에서 조직에서 반발이 있었는데 그냥 강행해서 임명을 해버렸어요. 여기 문건대로 다 하셨어요. 보도국장, 시사제작국장, 시사교양 2국장, 여기 라디오 제작국장, 시사교양 1국장 이렇게 돼 있는데, 그리고 여기 문건에 또 뭐라고 돼 있냐면 이번 단체 교섭은 주요 실국장에 대한 임면 동의제를 비롯한 독소 조항들을 과감하게 폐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판단됨. 문건에 이렇게 써 있는데 지금 단협 파기하셨잖아요. 이 문건대로 하셨어요. 이것도 단협 파기하고. 저는 기가 막혀요. 이 문건대로 다 되고 있어요. 지금. 이 문건이 괴문건이라고 전부터 주장을 하셨던 것 같은데 이 문건이 처음에 MBC 스트레이트에 보도가 됐었죠. 꽤 된 것 같은데, 그렇죠? 그 문건이죠.
하지만 내용은 충격적이었는데요. 더욱이 더 충격적인 건 이 문서의 내용대로 박민 사장이 실행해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KBS 장악 대외 문건은 앞서 3월 31일 MBC 스트레이트 보도를 통해 세상에 드러났는데요. 전국언론노조 KBS본부, 약칭 KBS본부는 기자회견을 통해 낙하산 박민 사장이 취임 직후 작성된 KBS 장악 시나리오가 드러났다며 노동법 및 방송법 위반 등 심각한 내용이 담겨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KBS본부는 문건이 분명히 KBS 내부에서 유통된 것으로 확인됐다며 사측은 문서를 괴문서로 치부해 형사고소에 이르게 됐다고 밝혔는데요. 그래서 KBS본부는 문건 전체를 공개하라는 요구에도 악용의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전문 공개를 미뤄왔습니다. 한편으로는 낙하산 박민체제가 문건 내용을 얼마나 그대로 이행했는지 확인하는 시간도 필요하다고 판단했는데요. 하지만 그들이 괴문건이라고 말한 KBS 장악 대위 문건의 내용들은 타임테이블에 맞춰 일사불란하게 실행되고 있었습니다. KBS 장악 대위 문건은 실제 낙하산 박민 사장이 취임한 이후 행적을 보면 단순히 괴문서로 치부하기는 힘든데요. 형식이나 내용도 상당히 구체적이며 문건이 제안한 많은 부분이 실행되었고 추진되고 있는 겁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을지언정 문건이 제시한 계획의 취지는 그대로 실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괴문서가 아니라 실행계획서였던 거죠. 이 계획의 최종 목적은 KBS 경영 악화로 인한 부실 기업화로 민영화가 그 목적인데요.
그냥 국민의 공영방송을 팔아먹겠다는 거죠. 이렇게 무도하고 무식한 정권을 본 적이 있습니까? 방송장악이 불가능하니 민영화 시켜버리겠다는 게 그들의 최종 목적이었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누군가는 또 배를 불리게 될 텐데요. 당연히 대기업에 인수될 게 뻔해 보입니다. MBC 민영화가 불발되니 이제 목표를 KBS로 빠르게 전환하고 있는데요. 윤석열의 탄핵 사유가 또 하나 추가됐습니다.
듣도 보도 못한 거
사장님의 경영 계획서에 이 문건 내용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거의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누가 작성한 건지 도대체
아니 이게 그러면 사장님의 계획대로 누가 만든 거 똑같네요, 그럼? 사장님의 계획에도 이게 있다는 얘기예요? 이 계문건에 있는 게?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이걸 보고 한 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누가 만들었는지 어떻게 만들는지 모르지만,
그럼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사장님하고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네요?
그리고 최소한 이런 문구를 가지고 당부를 떠지려면 이 근거가 어디 있는지 말씀을 하셔야 되지 않아요.
우와. 아, 그냥 보세요.
근데 이게 이 내용을 보면은
그리고, 자, 잠깐, 예, 충분히 말씀하셔서 잠깐만요.
중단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구조조정이에요. 정원 축소 및 인력 감축 선언. 지금 경영 어렵다 그러면서 구조조정 하려고 시동 걸고 있잖아요. 그렇죠? 절차 밟고 있고.
구조조정은 생각해 본 적이 아직 없습니다.
지금 뭐 구조조정 문건 같은 것도 만들고 뭐 사내 아주 소란스러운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더 놀라운 것은 마지막에 방송 구조 개편 가로 열고 KBS 공중분해 이렇게 돼 있어요. KBS를 공중분해시킨다고 돼 있는데 현행 KBS 체제를 1공영 1민영
1분 더 드려.
1공영 1민영, 그러면 1TV는 공영화하고 2TV는 민영화한다는 얘기 같아요. 그리고 1TV에는 교육방송하고 아리랑 방송까지 결합해서 교육세 등으로 조달한다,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우측에 보면 MBC 정상화 전략 및 추진 방안, 이거는 2010년에 국정원에서 MBC 장악하려고 만든 문건이에요. 이게 KBS 문건이 국정원 문건만큼 정교하진 못해요, 제가 보기에도. 그런데 공교롭게도 사장님 생각하고 똑같고 사장님도 이런 생각을 취임하면서 계획에 넣으셨다는 거 아니에요.
KBS 공중분해는 뭐 공중분해라는 단어 자체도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앞으로 진행되는 거 보시면 알 겁니다.
KBS 구조 개편 이 생각도 같습니까?
구조 개편하고 공중분해는 완전히 다른 말 아닙니다.
아니 구조 개편 1공영 1민영 이것도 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지금?
아니요, 전혀 1공영 1민영 생각해 본 적도 없습니다.
아까 이 문건하고 본인의 계획하고 다 같다고 하셨잖아요.
그거는 그 초기에 진행되는 여러 가지 조치들인데 그 정도는 이런 회사면 누구라도 상식적으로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사장님이 공영방송 사장이면 공영방송의 비전을 제시하고 BBC와 NHK만 못해도 어떤 모델을 제시하면서 비전을 얘기하고 직원들한테 같이 가자 그래야지 이런 대문건 같은 내용을 자신의 경영 계획이라고 만들어갖고 KBS를 운영하는 사장을 한다는 거 저는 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 괴문구를 만들지도 않았고요. 기자 출신인데 그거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제가 만든 건지 제가 관련이 있는 건지. 예.